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엠젠솔루션에 대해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이 종목 금일 기준 이 점 사 퍼센트대 현재 상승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 자, 이 복합 탈세포화 기술 개발 성공 내용에 이렇게 바닥에서 주가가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장기 이식을 하고 나면 여러분들 이 면역 반응이 나오잖아요. 자, 이것 때문에 이식이 실패하는 경우가 있죠. 자, 그 면역 반응이 일어나는 원인을 제거하는 기술이다라고 좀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이거 같은 경우는 특허 출원 준비 중에 있고, 추가적으로 내년도에 동물 대상으로 해서 유효성 평가 이거 준비를 또 한다라는 얘기가 있고, 국내 식약처 허가 부분을 위한 또 다른 연구 준비도 현재 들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봤을 때 앞으로 부각될 이슈가 많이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자, 다만 이 기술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어떻게 이용되고 있다, 지금 그런 부분은 하나도 언급되는 부분은 없고, 기술의 특이점에 대한 내용이 주로 이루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거를 통해서 우상향이 장기적으로 이어지는 그런 장기적 모멘텀을 얻었다, 자, 이렇게 보기보다는 이슈를 통한 단발성 대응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이슈로 이게 접근을 하면은 이게 안 좋은 거냐? 그건 아니에요. 이슈 종목의 특징은, 자, 여기다 쓸게요. 재반등에 대한 믿음을 강하게 가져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 이런 동물에 대한 유효성 평가, 국내 식약처가, 자, 이런 내년에 대한 기대감이 너무나도 큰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 저항권이죠. 이 저항권을 다시 한 번 더 넘어주는 모습 최소한 한 번은 나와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 구간에서 우리에겐 당연히 수익의 기회가 오겠죠. 자, 여러분들 제가 선을 이렇게 두 개를 그어놨습니다. 하나는 만 사천 원이고 하나는 만 삼천 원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 구간 안에서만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 자, 이 종목 거래하다가 이런 식으로 단기 고점에 물려도 최소한 수익 이상으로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 구간 안에서 단계별로 대응하는 방법, 제가 이 대응 리포트 안에 모두 다 담아놨습니다. 자, 혼자 하기 어렵다, 혼자 하기 버겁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엠젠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제가 이 대응 리포트 하나 바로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면서 분할로만 잘 대응해준다라고 하시면은 분명히 큰 수익 보고 나갈 거다라고 저 김 대표 아주 자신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아래 보시면은 세력 추천주라고 있습니다. 자, 아시아나 아이디티, 자, 구영테크, 로보스타, 한국앤컴퍼니, 자, 이렇게 네 종목을 제가 좀 준비를 해봤는데, 이슈가 살아있고, 그리고 이제 바닥에서 눌림목을 형성하고 있고, 자, 마지막으로 당연히 급등 가능성이 높다. 자, 이런 삼박자를 모두 갖춘 종목들로 제가 엄선해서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카톡방에서 실제로 이제 나가는 종목들이고, 자, 이 카톡방 입장 같은 경우는 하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의 그 밑에 있는 제목을 손가락으로 누르시면 짜자잔 하고 이렇게 열리는데, 여기서 파랑색 그 링크를 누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종목 네 개, 아시아나 아이디티, 구영테크, 로보스타, 그리고 한국앤컴퍼니까지, 자, 이 네 개 종목 관심 한번 가져보시고요. 자, 카톡방 여러분들 입장한다고 해서 전화 가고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 눈팅만 하셔도 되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자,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시장 가이드 잡고 종목들 이렇게 받으시면서 아, 지금은 어떤 종목들이 움직이는구나. 자, 이런 거 여러분들 챙겨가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엠젠솔루션으로 좀 돌아와서 여러분들이 종목으로 진심으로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 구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구간이죠. 자, 이게 너무 중요하고 여러분들 여기서 반드시 대응해야 된다. 자, 여러분들 종목 흐름이 걱정된다고 해서 네이버 종토방 제발 가지 마세요. 불안해하지 마시고 제가 드린다라고 말씀드린 이 대응 리포트 이거 챙겨 가시라는 겁니다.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자, 엠젠솔루션 문자 주시면 제가 이거 바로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저 김 대표가 여러분들 위해서 지금 이렇게 대응 리포트 소개드리고 단기 대응 구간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따봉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댓글에도 감사라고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엠젠솔루션 주주님들 저희 대응 리포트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목표가 반드시 달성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 좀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좀 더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꼭 담아가야만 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정확하게 선착순 오백 명에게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히든주입니다. 자, 소개를 좀 해드리면, 자, 미국 시장 진출, 그리고 이제 이십사 년도 본격적 실적 성장의 전망, 바이오 섹터, 국산화, 그리고 이제 독점, 유일, cancer moonshot, 중동 진출, 어마어마합니다. 놓쳐서는 안 될 키워드가 모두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히든주가 괜찮은 이유 또 하나. 자, 여러분들 올해 초에 사실 이차전지 에이아이만 올랐죠. 다른 종목들은 이제 맥없이 빠진 경우가 많았는데, 자, 이 구간을 한번 잘 보세요. 이 종목 쭉 올라왔죠. 시장의 상승 트렌드에도 함께 따라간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증시를 흔드는 악재가 뭐예요? 이스라엘전 전쟁이죠. 그리고 이제 국채금리 급등도 있었죠. 자, 온갖 악재 속에서도 하락이 거의 없었다. 자, 보시면은 안정된 횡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이게 무슨 얘기냐? 상승할 때는 상승을 하고 증시가 빠질 때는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찾아 헤매던 종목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왜 사야 하는지를 좀 말씀 좀 드릴 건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 거래가 없다가 터진 거래량들 보이시나요? 자, 여기도 보면 없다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도 없다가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자, 거래량이 이렇게 나와줄 때만 주가를 이렇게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정확하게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이 매집을 했던 구간들을 살펴보면 여기와 여기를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여기도 볼 수 있겠죠. 자, 이 두 개의 구간에서만 여러분들 일억 칠천만 주를 매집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고점에서부터 이렇게 팔십 퍼센트가 하락하는 동안에 시장에 풀린 건 얼마? 고작 사천백만 주예요. 일억 칠천만 주나 모았는데 그 중에 사천백만 주만 풀면서 이렇게 주가를 떨겼다? 이게 뭔 얘기입니까? 일부러 강제로 억지로 끌어내렸다라는 거예요, 가격을. 세력은 아직 일억 삼천만 주나 갖고 있는데 이게 아직 여러분들 시장에 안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 구간을 잘 보시면은 올해 이제 바닥에서 이백 퍼센트나 이제 상승 흐름을 보일 때에도, 자, 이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냐? 아니에요. 고작 천팔백이십만 주예요. 자, 이게 무슨 신호냐? 물량 테스트가 이제 시작됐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직후의 흐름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단기 흐름을 횡보세로 만들면서 역배열에서 지금 정배열로 넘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세력이 들고 있는 이 물량 일억 주 이상을 여러분들 털어내려고 하면은, 자, 여기 터진 거 보이시죠? 이거를 넘는 거래량이 발생해야만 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을 목전에 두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자신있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미리 잡아놔야만 장기 매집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장기 매집주를 주겠다, 정말로 오랫동안 내가 매집을 하려고 그 종목을 받아간다, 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우리는 이렇게 장기 매집이 이미 된 종목에 숟가락만 얹어가자는 거예요. 자, 정확하게 지금이 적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런 종목 지금과 같은 장세에서 하나 딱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충분히 세력 평단가 구간이라고 좀 강조하고 싶고요. 자, 여러분들 얼마라고 그랬죠? 아직 일억 주 이상이 시장이 풀려야 됩니다. 올해 초에 고작 천팔백이십만 주로 몇 프로? 이백 퍼센트가 간 주식이에요. 이런 종목에서 여러분들 세 배, 네 배가 터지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장기 매집주라는 게 여러분들이 장기 매집을 하는 주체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종목 준다는데 가지 마세요. 장기 매집이 된 종목에 여러분들의 숟가락을 얹어가기 위해서 장기 매집주를 받는 겁니다. 그 종목 제가 드리겠다는 거예요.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부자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바로 이 종목, 종목 이름 여러분들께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 일 차 목표가 달성하고 나면 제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이 종목 이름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확인한 다음에, 아, 그때 가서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이런 후회에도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선착순 딱 오백 명이에요. 자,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 자, 여러분들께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감사라고 꼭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